네. 저는 여기가 이쪽이 핀이고 제 공이 여기 있으면 이 뒤에서 이렇게 볼 때 이 연장을 해서 여기 앞에 점을 하나 찍어요.
네.
그래서 이 점에다가 헤드를 맞춰서 이렇게 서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맞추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목표물을 정하고 한다라는 건데 사실 그렇게 해도 계속 오른쪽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하면 좀 에이밍을 잘할까요? 좀 섰을 때 목표물보다 약간 어깨보다 약간 살짝 이쪽에 있어야 된다. 약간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에이밍을 잘했는지 확인 한 번 더 할 때 사실 그 라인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네. 근데 저도 우측을 보는 편이어서 헤드랑 그 연장선을 저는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하는 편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전 몸을 맞추기보다는 헤드를 타겟에 맞추는 편이어서 이렇게 보면은 아, 이게 저기구나 라는 거를 알고 치거든요.
약간 좀 이제 체득이 된 거네요. 그죠?
네. 처음에 골프를 칠 때 살짝 이런 식으로 티를 꽂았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배웠을 때는 여기에 이 코 쪽에 이렇게 티가 걸치게 해라, 이런 레슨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티는 계속 일정하게 꽂을 수가 있어요.
신발 코 높이에.
네.
근데 신발마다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다를 수 있죠. 근데 이게 계속 꽂다가 익숙해지면은 그냥 꽂아도 이런 높이가 나오기는 하거든요.
역시나 이것도 체득을 해야 되는.
네.
<laughs>
<laughs> 막 그런 꿀팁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정말요. 체득을 해야 된다, 이거는.
네, 이거는 반복이죠.
그쵸. 꿀팁이라기보다도.
일단은 비거리를 내는 훈련은 이렇게 거꾸로 잡고 여기서 이 앞에서 빨리 휘두른다고 생각을 하고 빈스윙을 하고, 또 거리가 안 날 때는 여기서 조금 lagging을 끌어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치면 여기서 클럽이 내려오는 속도가 빨라지더라고요. 네, 채 쪽으로는 그렇게 하고 몸 쪽으로는 살짝 이쪽을 밟고 왼쪽 발을 밟아주고 그냥 빨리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채 내려오는 거랑 이 하체 쓰는 거랑 딱 맞으면 훨씬 더 편하게 많이 갈 수가 있거든요.
딱 그 하체를 쓰는 순간. 그러면 한번 스윙, 슬로우 모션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저를 따라 하시면 허리가 나갈 수도 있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너무 어릴 때부터 이제 쳤기 때문에, 유치원 때부터 쳤기 때문에 가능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유연해가지고 피니쉬가 너무 많이 넘어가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걸 따라하다가 뭐 어떤 분들은 허리가 아프다. <laughs> 그런 분들도 좀 계셨어요.
알겠습니다.